백삼십억 토지보상금 숨기고 자식들 찾아가 봤습니다. 평생 시골에서 흙을 만지며 살았습니다. 자식들은 시골 땅을 거들떠보지도 않았죠. 그렇게 살던 어느 날 그 땅이 신도시 개발 지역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엘에이치에서 나온 보상금은 무려 백삼십억 원. 이 금액을 보는 순간 기쁨보다 먼저 떠오른 것은 두려움이었습니다. 돈 앞에선 부모도 몰라본다는 말이 떠올랐거든요. 대기업 임원인 첫째, 분식집 하는 둘째, 그리고 얼마 전 실직한 막내. 돈은 이 아이들 앞에서 독이 될까요? 약이 될까요? 결심했습니다. 이 돈을 나눠주기 전 내 자식들의 진짜 마음을 확인하기로요. 가장 낡은 옷을 꺼내 입고 서울로 올라갔습니다. 첫 번째 시험 대상은 강남에 사는 첫째 아들이었습니다. 성공한 아들 집은 초호화 아파트였습니다. 오천만 원의 수술비를 부탁하자 아들은 깊은 한숨을 쉬며 오만 원을 건넸습니다.
이걸로 택시 타고 가세요.
그의 차가운 태도에 가슴이 찢어졌지만 아직 둘째와 막내가 남아 있었습니다. 무거운 발걸음으로 둘째의 분식집을 찾아갔습니다. 가게가 망하게 생겼다고 하소연을 쏟아내네요. 오천만 원을 도와줄 수 있냐는 말에 둘째는 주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막내를 찾아갔습니다. 막내는 실직 후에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돈을 부탁하자 막내는 고개를 숙이며
죄송해요. 저희도 막막해서.
라고 말했습니다. 눈물을 삼키며 집을 나오는데 뒤에서 뛰어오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막내와 며느리였습니다. 내 앞에 무릎을 꿇고 울먹였어요. 그리고는 낡은 적금 통장을 건넸습니다.
이백만 원밖에 안 되지만 이걸로 검사부터 받으세요. 저희는 어떻게든 살아요.
가진 것 없는 아들의 진심이 느껴졌어요. 보상금 계약서를 꺼냈습니다.
막내야. 사실 엄마 아픈 거 아니다. 이건 보상금 계약서다.
백삼십억이라는 돈을 전해들은 두 형제는 한걸음에 달려왔습니다.
어머니, 왜 이런 엄청난 얘기를 안 하셨어요?
이건 대박이잖아요.
돈 앞에서 완전히 달라진 두 형제의 진짜 얼굴을 봤습니다.
백삼십억은 막내와 막내 며느리에게 모두 준다.
돈이 사람의 진심을 시험하는 도구일 뿐 진짜 부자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두 아들은 돈만 쫓다 모든 것을 잃게 되었죠. 여러분, 제 결정이 옳았다고 생각하시나요? 제 선택에 공감하신다면 잘한 선택이었다고 응원하는 댓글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